자, 2차 함수의 표준형인데요. 자, 표준이란 말은 뭘까 했더니, 자, 우리가 어떤 것들을 나타낼 때 가장 기준형을 표준이라고도 하잖아. 근데 여기서 표준형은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기 쉽게 라고만 써줍시다. 일단 책에 그렇게 안 써있지만 우린 그래프를 그리기 쉽게 하는 거죠. 우리가 옷을 살 때도 마찬가지인데 매번 옷을 재면 물론 더 잘 맞고 멋진 옷을 만들 수도 있지만 옷을 사기 힘들겠지. 그럼 어떻게? 표준체형을 정하죠. 그래서 여러분도 옷 살 때 어떻게 해요? 나는 105다, 100이다, 90이다, 95를 얘기하죠. 왜? 우리가 기본적인 형태에서 옷을 고르면 쉽게 재지도 않고 편하게 옷을 고를 수도 있고, 또 다른 말로 하면 옷을 만드는 사람도 쉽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게 표준입니다. 그래서 2차 함수를 좀 더 쉽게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표준형을 만들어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여기 보니까 A가 있네요. 아까 A를 보니까 뭘 결정했냐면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결정했죠. 그 다음에 뭐죠? 여기에 보니까 Q라는 상수가 붙었네요. 자, 그러면 이 Q는 뭘 역할을 하냐 그랬더니 일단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자, y equal 여기 보니까 x의 3승, x의 제곱 마이너스 3하고 ax 제곱 있고 x 플러스 5가 있는데, 보시면 x가 0일 때 보니까 무조건 원점이자 할 때 그렇지 않죠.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면 마이너스 3이 되고 여기가 플러스 5가 되면 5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오른쪽 여기 있는 표를 보고 오른쪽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건 요거죠. 자, 여기 보니까 x 마이너스 3이니까 x 0일 때 요걸 지나네요. 우리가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y 절편이라고 하죠. 또 보니까 x제곱 플러스 5니까 요걸 지나네요. 요것도 y 절편이죠. 그럼 결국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x 제곱 앞에 계수는 똑같은데 뒤에 있는 숫자만 더 추가됐죠. 그럼 다른 말로 하면 결국 무슨 말인가 했더니, 자, y equal x 3승이라는 그래프는 다음 그래프를 보니까 마이너스 3만큼 어떻게 된 거예요? 마이너스 3만큼 밑으로 내려간 거네. 그래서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내려갔네요. 됐나요? 똑같이 자, 밑에도 볼까요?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5라는 그래프는 y equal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보니까 위로 올렸네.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이 그래프는 y 값으로 5만큼 커졌다. 다른 말로 하면 5만큼 평행이동을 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럼 다시 얘기하면 y equal ax의 제곱을 y축으로 얼마만큼? P만큼 이동시키면 식은 y equal ax 제곱에다가 이렇게 p가 들어가죠. 물론 q라고 써있지만 저는 p로 바꿔본 거예요. 그래서 이동하는 것만큼 식에다가 더 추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꼭지점과 축의 방식을 구해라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왜? X 앞에 있는 x 앞에 있는 건 양수니까. 그런데 x가 0이면 얼마가 3이야. 그러면 이렇게 돼서 여기 y축이 있다면, 그리고 그때 x가 0일 때 값이 얼마인가 했더니 3에서 0,3이 꼭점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뭘로 결정해? 이차항 앞에 있는 A로 결정하고요. 꼭점의 좌표는 지금 보니까 우리가 좌표 축에서의 한 점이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x가 0일 때에 그때 y 값이 좌표로 만들어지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보면 이번에는 자, A 있는데 x-p의 제곱이네요. 자, 아까는 방금 조건 ax의 제곱에다가 y equal 여기에 q가 추가됐다면 여기는 x, 이건 없어지고 x 대신에 이렇게 나왔네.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정리를 해보시면 자, <clears throat> 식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그러면 원점일 때 보니까 나머지 두 개는 원점을 지나지 않네요. 됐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랑 같이 볼까요? 그래프를 봤더니 자, 보세요. 이렇게 검게 칠해져 있는 이 그래프가 x제곱 그래프인데, 자, 요 파란색 그래프는 보니까 x-2잖아. 맞니? 그럼 x가 여기다 넣어볼까요? x에다 2 넣으면 0 되니까 y값이 뭐가 되죠? 0이 되죠. 그래서 보신 것처럼 2,0을 지나네요. 자, 여기 빨간색 그래프를 보니까 여기는 y 플러스 2네. 그럼 여기다 다시 쓸까요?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죠. 그랬더니 y는 얼마입니까? 또 0이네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x절편을 지나네. 그러면 원래 있던 그래프는 원점이었는데 오른쪽이든 왼쪽으로 이만큼 이동했죠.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자, y equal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잘 보세요. 요 그래프를 어떻게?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이동시킨 거죠. 됐어요? 다시 밑에 쓰면 y equal x제곱 플러스 2라는 그래프는 자, y equal x제곱 그래프를 자, 아까 마이너스일 때는 이만큼 이동했다면 여기 플러스이니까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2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다고 볼 수가 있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자, 요건 좀 별 표시할까요? Ax-p라는 건 자, 여기가 그냥 x였을 때 그래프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p인데 보니까 잘 보세요. 여기는 마이너스 p인데 여기는 p죠. 자, 항상 기억해야 될 건 뭐다? 부호가 반대로 이동한다. 알겠습니까? 부호가 반대가 되는 방향으로 이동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원래 있던 그래프가 이렇게 제가 좀 작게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요게 y equal ax 제곱 그래프였다면 오른쪽으로 이동했죠. 원래는 y축이 대칭축이었는데 이렇게 이동하니까 여기는 x equal p가 축이 되고 그 다음에 꼭점의 좌표는 뭔가 했더니 x 좌표 위에 있으니까 y 값은 0일 텐데 x에 p 넣으면 그때 성립하네요. 그럼 p, 0이 꼭지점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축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러면 자, 요 앞에 있는 2차 앞에 있는 계수가 음수니까 전체적인 모양은 위로 볼록일 거야. 됐니? 근데 원래대로 하면 여기 x에다 뭐 넣을까 했더니 나 0 넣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6을 넣어볼까? 그랬더니 y 값이 0 됐네. 그래서 여기 옆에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6,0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되는 축이 있죠? 그럼 x는 뭐가 될까? 꼭점이 x좌표니까 마이너스 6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여러분 필요한 걸 뽑아내서 그리는 것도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번엔 두 개를 합칠게. 보니까 y equal ax 제곱에서 x 대신에 요게 들어갔고 여기 뒤에다가 아무것도 없었는데 q가 들어갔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쓸까요? 그래서 밑에 쓸게요. Y equal ax 제곱 그래프가 y equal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가 됐다는 얘기는 결국 x축으로도 이동하고 y축으로 이동하는데 x축, 그래서 y축은 아무것도 없었다가 q가 생겼으니까 y축으로는 q만큼 이동하고요. 원래는 x였는데 여기 마이너스 p가 들어갔으니까 x축 얼마만큼? 부호가 반대로 하니까 p만큼 이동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자 보세요. 원래 있던 그래프는 이렇게 돼서 요게 y equal ax 제곱 그래프라면 그때 꼭점은 0,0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y equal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가 됐다면 원점이었던 그래프는 x축으로 얼마만큼, 요렇게 x축 얼마만큼, p만큼, y축 얼마만큼, q만큼 이동했으니까 그때 꼭좌표는 p, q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사실 꼭점을 알면 그 꼭점에 이렇게 그으면 그때의 x좌표가 대칭축이 되는 거니까 꼭점 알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걸 보고 뭐 한다?
좀 새로 그린 그래프를 할 수 있지만 다른 말로 하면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꼭점은 얼마냐 그랬더니 요게 0 되고 뒤에 7이 붙었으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2,7이 꼭점이고 항상 꼭점에 무슨 좌표가? X좌표가 축이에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꼭지점은 요점이고 그게 뭔가 했더니 0이 되고 뒤에 있는 숫자고 그 다음에 꼭점의 X좌표가 결국 뭐가 된다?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 되겠죠. 대단히 중요한 건 항상 그래프를 그릴 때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럼 결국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했더니 여기에 이 식을 무슨 식이래요? 그래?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것도 아셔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이걸 배운 겁니다. 알겠죠? 자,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 정리한 거니까 이거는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래프를 같이 연결해서 기억하시기 좋아요. 이걸 그냥 기계적으로 외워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